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구속 기소된 최순실 씨와 안종범 전 수석, 정호성 전 비서관의 두 번째 공판 준비 절차가 오늘 법정에서 열립니다. 서울중앙지법 김세윤 부장판사는 오늘 오후 2시 10분 서초동 서관 417호 대법정에서 최 씨와 안종범 전 수석, 정호성 전 비서관의 2회 공판 준비 기일을 열게 됩니다. 재판부는 오늘 공판 준비를 끝내고 다음 주 첫 공판 기일을 지정해 증인신문을 비롯한 본격 재판을 시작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clears throat> 서울 종암경찰서는 편의점 업주를 흉기로 위협해 현금을 빼앗아 달아난 혐의로 16살 이모군 등 3명을 검거했습니다. 친구 사이인 이들은 지난 25일 새벽 3시쯤 택시를 타고 서울 성북구 일대를 돌며 범행 대상을 물색한 뒤 피해자 50살 이모 씨가 운영하는 편의점에 들어가 흉기로 위협해 현금 10만 원을 빼앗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들은 범행을 저지르기 전 대형마트에서 흉기를 구입하는 과정에서 버섯 등 다른 물품도 함께 구입하며 주변의 의심을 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부산 사립유치원 아동학대 사건과 관련해 교사 6명이 직위 해제됐습니다. 부산시 교육청은 오늘 아동폭행에 연루된 교사 6명을 직위 해제하고 경찰 수사에서 혐의가 확인되면 징계위원회를 통해 처벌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해당 교사들이 지속적으로 원생들을 폭행한 것으로 보고 과거 CCTV 영상 파일을 복원하는 등 광범위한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17일 해당 유치원에서 교사 27살 A씨가 원생들의 뺨과 머리를 상습적으로 때렸다는 학부모 신고로 시작된 수사는 현재 피해 아동만 27명으로 파악됐으며 계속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AI 확산을 막기 위해 예방적 매몰 처분한 오리농가 시료에서 고병원성 AI 확진 판정이 나오면서 바이러스가 더 넓게 감염됐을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남도에 따르면 지난 22일 AI가 발생한 나주시 반남면 흥덕리 종오리 농장에서 3km 반경 안에 11개 농가의 오리를 예방적 매몰 처분하고 정밀 검사를 의뢰한 결과 나주와 영암 등 세 농가 시료에서 고병원성이 확진됐습니다. 이처럼 예방적 매몰 처분한 시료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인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어서 방역당국이 더 긴장하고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의료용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을 적용한 의료기기를 허가 심사하기 위한 가이드라인을 제정했습니다. 빅데이터 인공지능 적용 의료기기의 범위를 규정하고 다양한 임상 연구 방식으로 자료를 축적해 유효성을 검증해야 한다는 내용 등이 담겼습니다. 이 가이드라인은 유전자 정보를 분석해 알츠하이머를 진단하거나 발생 확률을 예측하는 소프트웨어, 폐CT 영상에서 이상 부위를 찾아내주는 소프트웨어 등에 적용됩니다. 비선 실세 최순실 씨의 조카인 장시호 씨가 삼성을 압박해 16억 원대의 후원금을 받은 혐의에 대해 인정했습니다. 장 씨 측 변호인은 오늘 오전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2부 심리로 열린 첫 공판 준비 기일에서 삼성 측으로부터 16억 원을 후원받고 스포츠 영재센터 법인자금 3억여 원을 횡령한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장 씨 측 변호인은 다만 강요에 의해서 후원금을 냈는지는 변호인으로서 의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장 씨는 김종 전 문체부 차관과 공모해 자신이 운영하던 스포츠 영재센터에 삼성이 16억 2,800만 원의 후원금을 내도록 압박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일본의 이나다 방위상이 오늘 오전 태평양 전쟁의 A급 전범 14명이 합사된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한다고 NHK가 보도했습니다. 이나다 방위상은 침략전쟁에 계속 사죄할 필요가 없다고 주장해온 인물로 지난 8월 방위상으로 취임한 이후 첫 참배입니다. 아베 총리가 사죄 없이 진주만을 참배한 직후 일본 내각의 부흥상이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한 데 이어 안보 수장까지 참배에 동참하면서 주변 국가들의 거센 반발이 예상됩니다. 이스라엘 검찰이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가 연루된 범죄에 대해 수사할 것을 경찰에 지시했다고 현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아비차이 만델블리트 이스라엘 검찰총장은 네타냐후 총리에 대한 전면적인 범죄 수사를 승인했으며 경찰이 며칠 안에 신문 일정을 확정해 조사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과거 독일제 잠수함 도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지인의 비리 연루 의혹으로 구설에 휘말렸지만 자신은 연관이 없다며 연루설을 부인해왔습니다. 대선 출마를 사실상 기정사실화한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자신의 대선 출마를 위한 독자 신당 창당은 현 시점에서 극히 어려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반 총장은 미국의 외교 안보 전문 매체 포린 폴리시와의 인터뷰에서 새누리당이 친박과 비박으로 갈라서는 등 자신이 대선에 출마할 경우 선거운동에 심각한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면서 제3당 창당 움직임이 있다고 말해 신당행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다만 제3당은 인터뷰한 기자의 표현이어서 제3당이 지난 27일 분당을 공식화한 개혁보수 신당을 가리킨 것인지 아니면 이른바 제3지대 논자들의 전체를 가리킨 것인지는 확실치 않아 보입니다. 여러분이 올 한 해 노래방에서 가장 즐겨 불렀던 노래는 어떤 곡이었나요? 유명 노래방 기기 업체가 올해 가장 많이 불린 애창곡 순위를 발표했는데요. 1위는 바로 MC 더 맥스의 애절한 발라드곡 어디에도로 나타났습니다. 노래 좀 한다는 남자들의 노래방 18번으로 인기를 끌었다고 하고요. 2위는 전인권 씨의 곡을 리메이크한 이적 씨의 걱정 말아요 그대가 올랐고요. 3위는 음원 차트를 거슬러 오른 한동근 씨의 2014년도 발표곡이죠. 이 소설의 끝을 다시 써보려 해가 차지했습니다. 이 외에도 임창정 씨와 버즈 등 남성 보컬들이 부른 발라드 곡들이 올 한 해 노래방에서 가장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